공간의 가치를 더하는 오렌지 부동산중개법인 김다은 팀장입니다. 테헤란로에 있는 우준타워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이천십오 년에 준공되었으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칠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우준타워는 테헤란로 포스코 사거리 대로변에 있으며 아마 이 근처를 지나다니시는 분들은 한 번쯤 보았을 랜드마크 건물입니다. 인근으로는 포스코, 디비금융센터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오피스 상권 밀집 지역으로 탄탄한 배후 수요를 갖춘 곳입니다. 건물 바로 앞과 옆으로는 신호등이 있어 유동인구가 많을 뿐 아니라 가시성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. 현재 임대층 수는 일 층이며 전용 사십오 평이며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뛰어납니다. 층고는 사 점 삼 미터에서 최대 오 미터까지이고 입주는 십이월 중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입주사에게는 대형 엘이디 무료 광고 서비스와 등기나 택배 등을 모두 발송할 수 있는 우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외에 자세한 문의사항은 유선으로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